시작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피아노 타일. 오케이. 제가 이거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, 어? 첫 충전하면 2배 다이아! 어? 구글 서비스, 구글 플레이 서비스. 잠시만요. 네, 구글 서비스를 업데이트했습니다. 어우, 실수. 제가 실수로 <laughs> 멈춰버렸네요. 뭐 어쨌든 구글 업데이트는 했는데 없네요. 잠시 기다려보세요. 찾아봐도 없어요. 뭐 어쨌든 게임하는 것만 보면 되겠죠? 자, 왕관 한 개. 아! 씨! 녹화 버튼 때문에. 아, 나 진짜. 아, 나. 그래도 그렇지 왕관 한 개 받았습니다. 제가 엄청 어려워요 저한테는. 호랑이 두 마리. <laughs> 카논. 어우씨, 실수 터치 두 번이나 했어. 뭐 어쨌든 오. <laughs> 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녹화 설정을 해야겠죠? 너무 잘 보이죠? 이 투명도를 0으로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렉도 안 걸리고 이제 터치 표시를 해줘야겠죠? 갑시다. 잠시만요. 됐습니다. 어두우면 뭐 흰색면은 잘 안 보이겠죠? 자, 됐습니다. 선이 살짝 보이긴 하죠? 여기까지는 아닌데 유리선 꽤 힘들었어요. 바이어 연습고 에너스. 오, 이거 아니 나한테 사기인데 이거? 오우씨, 엄청 어렵네. 어우씨, 어려워. 오씨, 아이씨, 아 이거 나한테 사기인데? 야, 나한테 사김. 오씨, 오이씨, 우리 아빠 폰 한 건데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내 폰에 있으면 작은데도 더 어렵겠다. 어이구, 실수다. 이게 갤럭시 노트 5나 엣지 샀을 때, 그 S6, S 샀을 때 나오는 그 충전기 있잖아요. 휴대용 그거 말하는 겁니다. 네. 오케이. 갑시다. 핫돌라. 이제 충전 안 해도 된다. 아이씨, 아이 자유롭게 플레이하려다. 아, 나 어렵다. 유리성 왕관 2개 간다. 어씨, 아, 로딩 때문에 이게 가끔 로딩이 될 때가 있어요. 로딩. 아씨, 광고 무시하세요. 아니, 그 광고, 아, 진짜. 아, 왕관 2개 하고 싶다. 세복. 보너스 타임! 보너스! 최대한 많이 먹어야 해! 와! 씨.
29, 30! 오케이, 왕관 한 개. 순간 딸렸어. 오씨, 아, 씨. 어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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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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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, 어, 땀나네. 어이씨, 손에 땀난다. 어우, 아, 진짜. 아, 순간 딸렸어. 엄청 힘들어. 어우씨. 어, 더워. 네, 해보죠. 다시. 이 순간 몸이 영상 없어지는 줄 알았어. 어이씨, 아이씨, 음이 이상해졌어. 몸이 참 이상해졌어. 맞아요. 이거 엄청 어려워요. 아테네 유적에 넣었어. 오이씨. 오이씨, 아이씨, 헷갈려. 재스민. 재스민 틀어봤어요. 이거 이 게임 하는 사람들은 제가 많이 들어봤던 노래예요. 엄청 어려운 노래는 진짜 어려워요, 제가. 오씨, 하나 놓쳤어. 아, 제가 많이 들어봤어요. 이 노래, 재스민이라는 노래는. 하지만 전 유리형, 아니, 이걸 엄청 진짜 대박이었어요. 처음으로 왕관 한 노래였어요. 왕관 두 개 해보고 싶다.
진짜 대충 먹어서 왕관 하나 했어요. 영상 찍기 전에 이거 왕관 하나 했어요. 이번엔 아이씨! 아, 영상 찍고 얘 집중해야 하는데 슬슬 집중을 못했네요. 자, 이제 집중할 거니까 말 걸지 마세요. 네, 제가 혼잣말 하는 거지만 뭐 카논 해볼까요? 이제 말 안 해요. 갑니다. 손에 땀 좀 닦고요. 아, 진짜. 아니, 그때 그거 두 개 합쳤으면 왕관 두 개 됐어요. 아, 손 땀 난다. 와, 죄송해요. 이제 말 걸지 마세요. 내가 말 거는 거지만 이제 말 안 걸게요. 뭐 제가 내일 제사 지내는가? 잠시만요. 물어보고 올게요, 아빠한테. 제사 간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누구한테?
어?
누구한테?
영상!
영상?
영상 찍고 있지. 녹화해야지 뭐. 아, 왜 때려? 아, 어쨌든 다시 찍고. 지금이
내 거라잖아.
잠깐만. 소리 낮추라네 아빠가. 아, 진짜. 카톡 왔다.
아! New best. 아, 발차각. 아, 좀 더 먹어야겠다. 어? XP. 어? 업그레이드 보상. 오. 잠깐만. 바로 오, 진짜 엄청나게 아슬아슬하네. 어, 실수다. <clears throat> 실수로 잘못 클릭하면 피아노 타일 들어가야지. 아, 차가워. 아, 발 디딜다가 아니라 나 차가워가지고. 어, 방금. 이거 그러면 수정해야겠다. 수정 30개. 수정 어떻게 하지? 안 보여줄걸. 그냥, 180개. 진짜. 이 돈만 모으면 진짜 완전히. 오. 이거 엄청 어려워, 바디의 연습곡. 아! 아, 이거 엄청 어려워, 제스민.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갔는데. <laughs> 실수다. 네. 홈도 있네요. 제스민 플레이, 홀, 설정. 잠시 기다리세요. 네. 아우, 잠시 기다리세요. 대기 되네요. 10, 45. 아우, 뭐, 괜찮아. 컴퓨터에서, 어? 도전? 아. 엄청나게 깎였어. 두 개나 깎였어, 이거. 오씨, 어려워. 점점 어려워지고. 아, 점점 빨라지면서. 계속하네. 아, 두 개나 없앴어. 뭐, 이런 게 많이 있네. 에이. 잠시만요. 기다려봐요. 이마, 으아!
상우야, 자야 된다.
왜? 뭐 대충 찍고 있는디. 근데 나 방금 깜짝 놀랐어요. 레벨 25라니. 야, 대박. 어떻게 레벨 25를 어떻게 모으나 싶었는데 모을 수 있겠네요. 제가 지금 레벨 4예요. 아, 이거구나. 잠깐만요. 음질 찾아가 좀 끌게. 너무 작아. 소리가 너무 작네요. 네. 잠시 기다려보세요. 녹화한 거 다시 봐야겠다. 인형이 공과 춤을 추다. 헐, 어떻게 공과 춤. 아! 방금 이거 때문에 터치를 못한 거 있죠. 16분. 빨리 가죠. 오, 수제너. 구글 주스. 나 구글 플러스면 몰라도, 응, 호랑이 두 마리. 아이, 한 번만 잘못 터치하면 이러는 입니다. 그냥 터치만 해도 돼. 대신에 보너스를 못 먹으니까. 지금 버튼 누를 시간이 없어. 위험할 때 지원 버튼 한번 누르고 하는데, 내 우리 간지러워가지고 지원 버튼 한번 누르고 하는데 그러네요. 네, 계속 갑니다. 아, 손에 땀 좀 빼고 네, 시작합니다. 내가 소리를 작게 해서 그러네. <laughs> 죄송해요. 어이씨, 아, 아, 진짜 하나 놓쳤어. <clears throat> 네. 카트가 없는 관계로 기다려보세요. 오, 찍는 그거. 쏘리인데 <laughs> 10까지 채우고 나서 망했어요. 아니, 못해. 뭐 그동안 일단 제가 제일 <laughs> 힘들어하던 유리성. 이거 엄청 어려워. 이것도 많이 들어. 아, 자꾸 렉이 걸려. 왜 이럴까 라는 생각이 드는 노래예요. 실수로 손가락 두 개가 마주쳤어. 한번 잘 맞는데. 아니! 이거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내 건, 실수다. 네, 피아노 타일을 즐기는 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해요. 오케이. 아니요. 뭐 어쨌든 이번에는 방송이 꽤 길게 됐어요. 네, 이걸 올릴 수 있다면 저는 진짜 감탄하겠어요. 네, 어쨌든 이거 올리고 뭐 올려질 때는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데이터가 좋을랑 말랑이거든요. 말하기도 싫다. 어쨌든 동영상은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갑니다. 단편이니까요.